우리가 이제 신 그러면 자꾸 이런 무당이라는 틀 안에만 놓고 점을 보고 뭐 굿을 하고 뭐 방울을 흔들고 작두만 타고 여기에 딱 매어가지고 신, 너는 신이 있어, 너는 신이 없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그거는 굉장히 잘못됐고, 또 이런 뭐 종교적인 신이라고 해도 또 대사님이 계셔서 스님으로 가서 중생을 잘하는 분도 있고, 또 뭐 우리도 또 천주교가 들어온 지 좀 오래됐기 때문에 또 그런 쪽에 와서 뭐 4대 조상이 계속 내리 기독교 집안이어가지고 그 줄을 잡아서 목사가 돼가지고 우리나라에 큰 교회를 세우신 뭐 옥하는 목사님 같은 경우도 4대 기독교 집안이거든요. 우리나라 역사가 기독교나 교회 역사가 길지 않기 때문에 그런 집이 많지 않지만 그런 줄을 잡아서 이제 목사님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안 하려고 벗어나려고 해도 못 벗어나고 결국은 목사를 해서 성공적인 목사가 되는 거고, 또 우리나라에서 뭐 부족한 미국도 가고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무속 같은 경우도 안 하고 싶은데 벗어날 수 없고, 그래서 뭐 부족하니까 뭐 바이칼도 가고 뭐 중국도 가고 이런 기도를 하는 분들이 있는 거잖아. 그렇지만 이건 종교적인 어떤 경우에 해당이 되고, 신이라는 것은 일반인 부류에는 또 그 사람의 영혼체가 있어요. 뭔가 나랑 잘 맞는 거. 뭔가 저 사람은 자꾸 저는 어렸을 때부터 <laughs> 수학여행 가면 자꾸 칼을 사오는 거예요. 뭔가 총을 좋아하고. 그래서 그때 예전에 어떤 보살님이 야, 너 군대에 갔을 때 말뚝박을 생각 안 했어? 그랬더니 아, 내가 저기 강원도만 아니고 여기 뭐 이게 수도권에 있는 부대였으면 네, 박을 생각도 좀 있었어요. 있었거든. <laughs> 조금 수도권이었으면 할 생각도 좀 있었는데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나한테 그런 얘기를 보살님이 왜 했을까? 아, 그건 당연히 이제 그런 어른이 있기 때문에 네, 그런 거로 이렇게 이해를 하거든요. 어떤 사람은 뭐 선녀가 있어. 그래서 자꾸 뭐 예쁜 걸 사고 싶고 좀 꾸미고 싶고 화장도 막 엄청 많이 하고 뭐 좀 더 화려하게 하고 싶어. 그러면 그 사람은 그런 영혼이 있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여잔데 옷도 되게 예쁜데 어떤 막 운동을 빡세게 팍 팍 막 이런 거를 뭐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남자인데도 그냥 부엌에 가면 이게 너무 재밌고 그래서 요리를 하는 게 너무 즐거운 사람도 있는 겁니다. 각자 자기 안에는 자기의 어떤 신적인 부분이 있는 겁니다. 때로는 그런 거를 억누르는 것보다는 이렇게 펼쳐서 이렇게 자꾸 풀어내야 내 운기가 좋아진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내가 팔자, 내 경제력에 안 맞게 갑자기 허세가 들어서 뭐 수입차를 지르고 뭐 이러면 문제가 되겠죠. 물론 뭐 내가 예쁜 가방을 좋아하지만 너무 형편에 맞지 않게 막 가방이 뭐 한 개는 필요한데 뭐 10개씩 창고에 쫙 있고 이러면 또 너무 문제가 되겠지만, 자기가 뭐 그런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면 돈이 아까워가지고 하나도 못하기보다는 내가 원래 좀 뭐 예쁜 가방을 좋아해, 예쁜 신발을 좋아해. 또 여자들 중에서도 그냥 뭔가 뭐 리본이 달려있고 뭔가 하늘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대부분 이제 선녀가 있는 거거든요. 선녀 그러면 꼭 무속적인 부분으로 생각할 것이 아니고, 또 그런 거를 하는 분들은 또 여성복 매장을 하면 뭔가 또 옷이 또 잘 팔립니다. 또 어떤 사람은 자꾸 산을 보면 기분이 좋고 자꾸 올라갔다 오면 편하고, 이런 분들은 일단 자꾸 산에 갔다 와야 뭔가 운기가 자꾸 돌아갑니다. 또 조상님 중에 뭔가 사신을 하셨거나 이렇게 무역을 하셨던 조상이 계시다. 그럼 이 사람은 일단 무조건 어디를 갔다 와야 돼. 갑자기 뭐 내가 뭐 일본을 여행을 가고 싶어. 근데 지금 상황에 내가 여행을 가야 되나? 생각을 할 수 있잖아. 근데 뭔가 가고 싶을 때는 또 그런 사람은 갔다 오면 거기서 이루어지든 국내에서 이루어지든 뭔가 연락이 와가지고 또 계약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람은 자기한테 맞는 어떤 신적인 부분이 있는 겁니다. 물론 이게 뭐 무당적인 게 안에 있다 그러면 자꾸 이걸 억누르면 병이 됩니다. 아, 난 자꾸 방을 보면 미치겠어. <laughs> 그러면 어쨌든 무속 기도터를 가든지 뭐 하면서 그걸 자꾸 풀어내면 그게 운기가 돌아가면서 괜찮은데, 계속 쌓아두고 억누르면 나중에 그게 터져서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자기는 뭔가 불교가 좋고 절에 가면 마음이 편안하고 막 이러면 자꾸 그걸로 자꾸 풀어내면 됩니다. 그게 에너지가 엄청 강해서 큰 스님 돼가지고 아주 뭐 스님으로 이름은 날릴 것 같다. 그러면 이제 그쪽으로 전향을 하면 되지만, 그 정도까지는 아니면 자꾸 풀어내면 되는 겁니다. 남자들 중에도 뭐 선녀의 성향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또 그런 걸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찔끔찔끔 풀어내면, 너무 또 심하게 나면 저 사람 좀 이상해 이럴 수 있지만, 조금씩은 조금씩은 풀어내면 운기가 이렇게 계속 흘러나갑니다. 또 여자들 같은 경우에 뭐 나는 뭔가 여자인데 호피무늬 막 이런 거 있잖아. 성격도 강해 보이고 이런 분은 그거가 있어야 뭔가 운이 풀린 사람은 그렇게 해야 됩니다. 야, 너 여자가 맨날 그러냐 이런 게 아니라 자기한테 맞는 쪽으로 자꾸 풀어가야 운이 풀립니다. 또 때로는 내가 돈이 없는데, 나는 뭐 소고기를 항상 먹으면 좋던데, 그러면 나는 그런 걸 또 한 번씩은 또 먹어줘야 이것도 운기가 됩니다. 너무 매일 소고기 먹으면 또 안 되겠지만 먹고 싶을 때는 때론 먹어줘야 그게 또 운기가 됩니다. 자꾸 억누르고 절제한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닙니다. 우리가 수행을 하고 수행자라는 거는 억누르고 절제하고 이런 게 옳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것도 맞죠. 그것도 맞지만 우리는 이제 현실을 뭐야? 현실을 우리는 살아가는 존재잖아요. 현실을 살아가고 더 뭔가 우리는 욕계에 살고 있잖아. 욕구를 누려야 되는 거예요. 시계 좋은 거 사고 싶어요? 하나 사면 됩니다. 물론 너무 또 명품 질러가지고 막 시계가 막 추성훈 선수처럼 그 사람 많이 보니까 이렇게 딱 이렇게 있지만, 그것도 그분 같은 경우도 자꾸 그런 게 있으니까 뭐 또 모델이랑 또 살고 화려한 거 좋아하는 거예요. 그게 자기 운한테 맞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아예 남자가 뭐 시계가 이렇게 많아 이렇다고 억누르면 그런 모델하고 결혼도 못했고 또 지금처럼 또 안 됐을 수도 있습니다. 자꾸 자기가 갖고 있는 어떤 거를 자꾸 도화, 왜냐하면 엄청 남자답게 생겼지만 도화가 있기 때문에 이런 뭐 멋부리는 것도 좋아하고 연애에 나와서 끼도 좀 부리고 이런 부분이 있는 거고, 그래서 예쁜 예쁜 모델이랑 살고 또 예쁜 모델도 경제력이 뛰어나잖아요. 뭐 이런 부분에 우리가 운기를 살릴 수가 있다. 너무 형편에 맞지 않게 과하게 하면 문제지만 내가 갖고 있는 어떤 성향들 이런 것들은 자꾸 이렇게 해야 된다. 아, 뭐 형편도 어려운데 뭐 모닝 타고 다니지, 마티즈 타고 다니지 이렇게 나를 억누른 것보다는, 아, 그래도 나는 뭐 좀 벤츠나 뭐 그랜저 정도는 타보고 싶어 그러면 타십시오. 물론 돈이 안 돼. 그러면 당장은 할 수 없겠지. 그렇지만 노력을 해가지고 내가 꼭 저걸 사야겠다. 꼭 내가 알바를 하든 투잡을 뛰든 사야겠다 해가지고 사면 됩니다. 그러면 또 그런 걸 사면서 내가 운기가 올라가고 또 거기서 또 한 단계 인생의 기운이 바뀝니다. 기운이 바뀝니다. 자꾸 나를 이렇게 축소하면서, 아, 나는 모닝 타야 돼. 나는 수행하는 사람이니까 나는 이렇게 조금만 차 타고 다니면서 돈도 조금씩만 써야 돼. 이렇게 하게 되면 운이 좀 꺾입니다. 자꾸 돈은 자꾸 써야 되고, 또 종교적인 어떤 부분도, 아, 나 시주하고 싶어. 그럼 시주하면 됩니다. 자꾸 억누르면 그것도 신의 마음이 아니다. 이런 말씀 전해드리고요. 자꾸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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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말씀 전해드리고, 나다운 삶이 좋다라는 거, 내가 뭔가 땡기고 끌리는 게 있으면 그걸 하는 게 맞다. 그렇지만 형편이 너무 과하게 막 뒤집어 까가지고 막 그렇게 하지는 말지만 뭔가 여행을 가고 싶으면 갔다 오고, 신발을 사고 싶으면 사고, 옷도 사고 싶으면 사라. 그렇지만 너무 과하지 않게 내가 안에서 뭔가 자꾸 하고 싶은 것은 해야 풀린다. 우리는 뭐 무색계에 사는 사람이 아니야. 우리 욕계에 살아. 우리 욕심을 추구하고 살고, 이게 추구해야 또 다른 욕심이, 욕심은 끝이 없지. 욕심은 끝이 없어요. 근데 그게 나쁜 게 아닙니다. 25평 살아도, 아, 저기 반지하 살 때는, 또 햇빛만 봐도 좋을 때 25평 살아도 너무 좋아. 근데 보니까 또 30평 살고 싶으면 30평 살면 됩니다. 계속 구해서 올라가면 됩니다. 뭐 힘들지만 이렇게 추구해가고 만들어가는 것이 인생이고, 또 거기서 지혜가 생기고 거기서 기운이 커지고 거기서 더 좋게 좋게 만들어진다. 그렇지만 또 뭐 100평이다 그러면 더 많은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하겠죠. 근데 어느 정도 수준에서는 조금 이제 중단할 필요도 있지. 왜냐하면 너무 과도한, 내가 갖고 있는 달란트가 요만큼인데 너무 과도하게 쓰게 되면 오히려 깎이기 때문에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서 내가 원하는 거를 추구하면 된다. 그래서 구하고 싶으면 구하고, 얻고 싶으면 얻고, 갖고 싶으면 가져라. 그리고 나답게 사는 게 좋다. 멋있게 살고 싶으면 멋있게 살고, 예쁘게 살고 싶으면 예쁘게 살고, 그게 나다운 거다. 그래야 운기가 좋아진다.